안녕하십니까. 오토드론의 홍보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드론이란 자동 순찰 기능을 가진 드론입니다. 오토드론의 기능을 요약해보자면 우선 드론이 순찰을 하고 순찰을 하면서 촬영한 영상을 이미지 분석을 통해 최종적으로 웹서버에 전송하여 확인하는 것이 오토드론의 메인 기능입니다. 오토드론의 요소들입니다. 우선 DJI사의 텔로 드론, 그리고 Node.js로 만든 웹서버, 그 다음으로 드론과 웹서버와 동시에 통신할 수 있는 데스크탑 환경, 그 다음 파이썬과 OpenCV를 활용한 제어 코드 및 알고리즘입니다. 오토드론의 작동 방식은 우선 데스크탑이 드론과 웹서버와 동시에 통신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이 순찰을 하면서 촬영해온 영상을 OpenCV로 분석하여서 최종적으로 분석된 사진을 웹서버에 전송하여 확인하는 것이 오토드론의 작동 방식입니다. 오토드론의 기능 중 트래킹 기능에 대해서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드론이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면은 드론이 사람을 추적하면서 영상을 촬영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토드론의 주행 영상입니다. 오토드론이 순찰을 하면서 PC에 영상을 보내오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웹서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순찰하면서 촬영한 영상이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토드론의 홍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